원인과 결과를 나타내는 접속사입니다. Because 알고 있죠? 네. Because가 이제 뭐뭐 하기 때문에라는 뜻인데 because of라는 단어도 있습니다. 그죠? 차이는 because는 뒤에 뭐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나오고 because of는 뒤에 뭐가 나온다? 명사가 나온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Because가 여기서부터 시작하니까 컴마까지 이렇게 끊어서 내가 마지막 기차를 놓쳤기 때문에 등등으로 해석하면 되겠고 because of the hot weather에서 이렇게 뒤에 명사가 나오면 because 대신에 because of를 쓰시면 됩니다. 여기까지 알고 있으니 한 번만 더 쓸게요. Due to도 굉장히 잘 나옵니다. 두 번째, because 말고도 as나 since도 뭐뭐 때문이라는 뜻이 있는데 since는 아까 무슨 뜻으로 아까 했었습니까? 네, 구별 한번 해볼게요. Since 적어봅시다. 1번 이래로 뭐부터란 뜻이죠? 2번 때문에. 해석으로 빨리 구분해도 되지만 아까 했던 것처럼 컴마를 기점으로 have pp가 있냐 없냐를 보고 결정하시면 됩니다. 현재 완료랑 잘 어울리는 게 since 또는 뭐뭐 이래로의 뜻이기 때문에 since가 이래로의 뜻이면 되게 옆에 현재 완료가 나오고 since가 have pp가 보이지 않으면 대부분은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3번 문장을 먼저 해석하면 Please contact me on my cell phone as I will be away from the office. Contact가 무슨 말이죠? 원래 접촉이란 뜻인데 눈에 접촉하는 렌즈가 컨택트 렌즈잖아. 그죠? 나랑 접촉하라는 얘기는 나랑 연락하자는 얘기니까 연락을 주십시오. As 뭐 하기 때문에? 내가 사무실에서 멀리 떠나 있기 때문입니다. 4번은 since가 앞에 있고 컴마까지를 끊어서 여기를 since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컴마 다음에 have pp가 없으니까 since는 뭐뭐 때문에가 되어서 토요일이기 때문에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됐습니까? 두 번째 별표입니다. So that에 별표를 하셔서 많이 복잡하죠? 1번처럼 so하고 that이 떨어져 있으면 그때는 원인 결과처럼 해석하시면 됩니다. So 적고 형용사나 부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that 다음에 조동사 나오면 원인 결과의 뜻으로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하다라는 뜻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5번 문장에 furious만 알면 무슨 뜻인지 알 수 있겠죠. 혹시 furious 압니까?
음,
그렇죠? fury와 뭐 분노 등등의 뜻이니까 그 사람이 너무 화가 나서 그 원인 때문에 어떤 결과가 생겼어요?
뭐지? 집중?
예, 집중을 할 수 없다는 결과가 생겼다는 얘기입니다. 형용사나 부사 대신에 명사가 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so가 such란 말로 바뀌게 돼요.
응.
예, 뒤에 조동사 오는 건 똑같습니다. 그런데 명사 앞에서 뭐가 올 수도 있고 형용사도 올 수 있고 명사 앞에 뭐도 올 수가 있으니 a나 an이 올 수도 있으니까 이런 단어가 얼마든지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겠죠. 이를테면
응.
네, 보입니까? weather라는 말은 날씨라는 명사이기 때문에 so를 쓰지 않고 such를 써서 너무나 날씨가 좋아서 그 결과 내가 밖에 나가서 산책하고 싶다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원인 결과 표현은 어쨌거나 너무 중요할 수밖에 없으니까 that이 나오거나 원인 결과의 표현이 나오거나 이런 문장들은 되게 해석을 깔끔하게 잘 해놔야 되겠죠. 그 다음에 so that이 이번에는 떨어져 있는 게 아니고 붙어 있는 경우도요. 참고라고 적어서
이거 했지 않아요?
네, CF에 그대로 적혀 있어요. 그대로 적을게요. so that에 이렇게 붙어 있으면 그때는 뭐뭐 하기 위해서의 뜻입니다. 목적을 나타내는 문장이기 때문에 이런 문장을 해석을 잘 하면 글의 목적이 그대로 나오니까 해석할 때 이런 문장들은 글의 주제가 될 수 있으므로 되게 중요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7번 문장은 이 try to keep quiet까지 해석을 해서 우리가 조용히 하려고 노력을 하죠. 어떤 목적 때문입니까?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어요.
네, 학생들이 공부할 수 있도록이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죠. 자, so that이 붙어 있고 떨어져 있고 되게 중요하니까 잘 지켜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조건 나타내는 접속사들입니다. 첫 번째 if 알고 있죠? 네, if 만약 근데 if 뜻이 하나 더 있었는데 기억납니까?
뭐인지 아닌가?
네, 뭐뭐인지 아닌지를 한 번 더 적어볼게요.
네?
네, 이때는 뭐 whether하고 비슷한데요. 저번에 했다시피 주어 자리에는 if가 올 수 없다 그랬죠?
네.
그래서 if가 이렇게 맨 앞에 이렇게 있으면 뜻이 뭐가 되는 거야? 무조건 무조건 만약에 만약의 뜻이 됩니다.
아, 만약,
if가 이렇게 중간에 올 때는 1번과 2번 뜻이 다 되겠지만 대부분은 당연히 만약의 뜻이고 만약에 if 앞에 뭐가 있으면 한글로 모른다 위주의 동사가 있으면 그때는 무슨 뜻이 되죠? 뭐뭐인지 아닌지 뜻이 되니까 자리에 따라서 뜻이 바뀌는 게 영어 단어이기 때문에 if의 뜻은 중간에 올 때만 뭐뭐인지 아닌지라고 살짝 비틀어서 해석하시면 되겠죠. 마찬가지로 여기까지가 뭐뭐라면의 뜻이니까 거기다가는 will을 쓰지 않고 뒷부분에다가 뭐뭐 할 것이다 부분에 will을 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2번. Unless는 무슨 말입니까? 이런 거는 언제 쓰냐면 앞에 조동사가 있고 if가 있고 조동사가 있는데 앞에 not이 있습니다. 그죠? 그럼 뒤에도 not이 나옵니다. 그럼 not이 두 번 나오지. 맞죠? 그러면 이제 not이 두 번 나오니까 좀 보기 싫어서 이걸 다 빼고 뭘로? Unless로 쓰면 깔끔하게 돼요. 이를테면 이중부정의 문장일 때 네가 뭐뭐 하지 않으면 나도 뭐뭐 하지 않을 테다 그러면 not이 두 번 나오잖아. 그럼 not을 한 번만 쓰려고 unless를 쓴다고 생각하시면 제일 편해서 이렇게 부정어가 앞에 나오는 경우가 되게 많은데 어떤 학생들은 와 고집을 피워서 unless가 부정의 뜻이니까 not을 한 번 더 써가지고 뭐 부정의 부정은 그런 거 없습니다. Not을 안 쓰려고 unless를 쓰는 것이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unless가 나오면 뒤에 not이 또 나오면 네, 틀린 문장이라고 보면은 될 것 같아요. 자, 이번 문장을 해석해 보면 여기까지가 만약 뭐뭐가 아니라면 뜻이죠. 컴마까지 해석을 하면 네가 예약을 하지 않았다면은 뭐 할 수 없었다? 방을 구할 수 없었다. 실제로 이중 부정으로 잘 나오잖아. 실제로 뭐뭐 안 하면 뭐뭐 못한다. 이런 문장을 쓸 때 unless를 잘 쓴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in case는 case란 말이 경우나 사건이나 뜻이니까 어떤 사건이나 어떤 경우를 대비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됩니다. 옆에 문제 중에 뭐를 한번 해볼까요? B번, 네, B번 한번 해봅시다. 1번은 뭐가 답이죠?
I don't have any
네, 시간이 없기 때문에, 아니, 아니, 아니. 할 일이 없기 때문에 TV를 하루 종일 봤다는 얘기죠. 2번은
I lost my
이때 since는 뭐뭐 때문에 뜻이죠. 컴마 다음에 have pp가 보이지 않으면 since는 뭐뭐 때문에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3번은
We can find
하이라이트가 무슨 뜻이라고 했습니까? 하이라이트가 빛을 high 높게 맞추는 것이니까 형광펜으로 칠하다는 말이라고. 그래서 형광펜으로 칠하는 이유가 뭐라고? So that이 붙어 있으면 무슨 뜻이니까? 뭐뭐 하기 위해서 목적의 뜻이기 때문에 쉽게 찾을 수 있게 하기 위해서 라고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Unless가 무슨 말이죠? 4번에?
이프나.
그렇죠. 뭐뭐 하지 않는다면 뭐뭐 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중부정으로 잘 나타내는 문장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flu, 즉 감기가 제때 치료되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겠다 등등으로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됐어요? 네. 내일은 여기 하고 그 전 페이지 하고 리뷰 테스트까지 풀어오시면 되겠습니다.